자, 오늘 오쇼젠 20번 환영의 초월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키워드는 환영이고 어떤 비현실적이라든지 나쁜 습관, 콩깍지, 기대치가 높다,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카드를 딱 보시면 되게 이뻐 보이죠? 겉만 봐서는. 근데 이 카드는 되게 지금 현실을 못 보고 있는 상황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 좋지 않은 거죠. 그리고 어떤 눈에 콩깍지가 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에 지금 가려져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장사상에 보면 이런 장사상에 나오는 어떤 구절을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호접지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장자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꾸다가 꿈속에서 장자가 나비가 되어서 팔랑팔랑 팔랑팔랑 춤추며 날고 있다가 딱 꿈을 깬 거죠. 꿈속에서 깨어났는데 장자는 거기서 자기가 나비인지 현실이 꿈속에서 나비가 되어서 날아다니는 꿈을 꿨지만 꿈을 깬 뒤에도 자기가 나비인지 구분을 잘 못했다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나비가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아까 장사상에 보면 자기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나비로 계속 나비가 돼서 움직이다가 결국은 꿈을 깼는데도 나비로 착각했다는 것처럼 여기서는 깨달아야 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나비가 아니다. 지가 나비인 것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죠. 또 머리를 이렇게 보시면 연꽃 모양이죠. 그리고 가운데는 태양이 딱 있고요. 여기서 태양의 어떤 의미는 내면을 의미하는 의미를 하고 있고요. 스스로 내면을 좀 봐라. 그러면 볼 수 있는데 왜 내면을 못 보고 있냐. 네가 나비가 아닌데 왜 꿈속에서 나비지 깨어났는데도 왜 나비냐. 내면을 봐라. 왜 이 사람은 현실을 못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실을 못 본다는 건 현재 눈을 감고 있죠. 그래서 현실감이 없는 겁니다. 또 외면을 하고 있는 거고. 사실을 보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눈을 감고 있으니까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죠.
혹은 또 뭔가에 빠져서 제대로 파악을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카드에 이 카드가 나오면 냉정하게 생각을 해볼 때다. 네가 하고 있는 행동이 올바른 건지 아닌지를 생각을 해봐라. 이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